민족지로서 항일운동의 구심점이 된 대한매일신보. 소유주는 영국인 베델이었지만 사실 신문 발행의 실질적인 주체는 한국인이었다. 양기탁, 박은식, 신채호 같은 한국인 주필. 한국인 편집인들은 영국인이 소유하는 신문이란 점을 이용해 항일투쟁을 벌이는 한국의 민족주의자 집단이었다. 고종의 통역이기도 했던 양기탁. 총무였으나 실제로 신보사를 운영하다시피 해온 양기탁은 처음엔 주로 영문 기사를 번역했지만 후엔 영문 논설, 한글 논설까지 썼다. 훗날 임시정부 대통령까지 됐던 박은식. 한학에 조예가 깊었던 그는 서우학회 취지서 등 칼 같은 글로 유명하다. 국민의 혼 등을 쓴 단재 신채호. 그도 천구백십 년 중국으로 망명하기 전까지 신보의 주필로 활동했다. 이렇게 당대의 논객들이었던 이들의 필봉이 일제하 한민족에게 꺼져서는 안 될 항일의 기운을 불어넣었던 것이다. 을사조약이 체결되고 삼 일 만인 천구백오 년 십일월 이십일자 황성신문은 검열도 받지 않고 시일야방성대곡을 싣는다. 이 사건으로 장지연이 일본 당국에 의해 구속되고 신문은 정간된다. 이에 신보는 다음날 일면 머리에 황성의무란 제목의 논설을 싣는다. 황성신문의 기자는 자기의 의무를 다했을 뿐이라며 황성신문의 용기를 크게 찬양하고 장지연의 석방을 요구한다. 또 문제의 논설을 영어로 번역해 호외로 발행한다. 신보는 일본의 한국 침략 사실을 일본과 서방 여러 나라에 알리는 역할을 했다. 천구백칠 년 신보는 고종 친서를 실었다. 고종이 을사보호조약에 반대한다며 런던 트리뷴지 기자에게 위탁한 것이라는 친서를 트리뷴지에서 복사 다시 게재한 것이다. 이 사진은 심각한 정치 문제로 비화됐다. 일본은 을사조약이 합의하에 체결됐다고 주장했으나 그것을 전적으로 부인하는 증거물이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과감한 정론을 펼 수 있었던 것은 베델의 치외법권이란 방패 때문이었다. 당시는 일본의 사전 검열에 의해 속칭 부분 부분 지워진 벽돌 신문들이 발행되던 시기였다. 또 신보는 시급한 사항은 호외로 발행하는 대담함과 민첩성을 보였다. 고종이 헤이그에 밀사를 파견했다가 당하고 있는 수난과 이준 열사가 자결했다는 소식이 실려있다.
고종이 물러나면서 순종에게 양위한다는 발표. 그러나 비록 양위를 할지라도 을사조약에 도장 찍지 않았음을 강조한 기사로 반일 감정을 고취했다. 이런 신문을 일본은 가만두지 않았다. 검열은 할 수 없었지만 압수수색을 하거나 심지어는 신보의 우송이나 배달을 방해하기도 했다. 그러나 국민들 속에 파고든 신보의 발행부수는 만부가 훨씬 넘었다. 기타 다른 신문들의 총 발행부수를 모두 합친 것보다도 많았다.